자, 그 다음에 동진주. 동진이란 말은 물들지 않는 깨끗한 마음. 따라하면 동진주. 동진이란 말은 동자. 동자의 천진난만한 마음. 아직 어리니까 여러분들 아이들에게 하지 말라 하겠다고 그래라 하잖아. 그죠? 그 말까지 해버리잖아. 그래 안 그래요? 천진하니까. 어? 그래서 순수한 마음, 천진한 마음을 다시 말하면 백지처럼 아주 밝은 상태로, 맑은 상태로 가란 말이거든. 어? 이제 불태주니까 탄력을 받아가지고 다시는 후퇴하지 않은 단계에 올라가 버렸어. 올라가니까 마음이 맑아져 버려. 순수해져 버려. 그래서 가끔 우리 이제 도인 스님들 보면은, 도인 스님들 있죠. 큰 스님들 보면 정말로 천진한 스님들이 있어. 그래서 그런 애들이 많이 있는데, 그죠? 예전에 범어사에서 덩치가 큰 스님이 있었대. 사람들이 바보인 줄 알았어. 어? 근데 그 스님은 산에 올라가면은 산새며 다람쥐며 꽁이며 노루며 또 같이 놀아. 그러다가 내려와. 그 동물들이 먼저 아는 거야. 아, 이 스님은 나를 해칠 마음이 전혀 없구나. 나도 그런 마음 비우고 가봤거든. 다 도망가 보더라. 나는 뭡니까? 동물들이 알고 있는 거야. 흑심 품고 있다 알고 있는 거야. <laughs> 진짜로 그래, 진짜로. 어? 아무리 내가 겉으로 해도 먼저 자연이 먼저 안다고. 응? 그러니까 부처님 깨달았을 때 12지신상 있지 않습니까? 자축, 인묘, 진성, 신주세, 그죠? 깨달음의 현장에 동물이 먼저 왔다고 그러잖아. 쥐가 먼저, 자 먼저 들어가 있죠. 믿거나 말거나. 자, 축, 쥐. 왜 그런지 아세요? 쥐가 말이야. 아무리 가도 소보다 그걸 늦는 거야. 소 등에 타버렸어. 뿌리 타고 있다가 가다 뭐 팔딱 뛰어내렸다는 거야. 그래서 쥐가 먼저 있다는 거야. <laughs> 믿거나 말거나. 아무튼 그죠? 이렇게 동진주 올라가게 되면 수행이 노력하지 않아도 쭉 탄력이 붙어버리니까, 후퇴가 안 돼버리니까 정진되겠다. 그죠? 그래서 요 단계를 갖다가 이제 동진주, 맑고 깨끗하고 순진한 천진무구한 자리. 그죠? 동진이란 천진난만한 여린 동자와 같이 보살의 마음자리가 때가 없으며 이렇게 청정한 업성의 마음가짐을 갖는다. 업이란 까르마. 자, 여러분들 저 보세요. 업. 업. 그러면은 아이고 나는 전생에 업이 많아서, 잘못 말한 겁니다. 그때는 하나 더, 전생에 나쁜 업을 많이 지어서, 그렇게 하나 맞는 거야. 업은 죄가 없는 말이요. 선업을 쌓으면 좋은 말이잖아. 따라해볼까? 농업.
농업이 어떤 사람, 뭐 한 사람이요? 공업, 상업, 학업, 직업. 업이 나쁜 말이에요? 업이란 말 가지고 막 아주 사기친 사람 많이 있잖아. 조심해. 응? 업은 죄가 없어. 순수한 말이고 좋은 말이야. 그죠? 자, 그러니까 생각하면은 의업, 말하면은 구업, 행하면은 신업, 신, 구의. 이건 죄가 없어. 그죠? 이제 우리가 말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구업이 악업이 되기도 해. 막말하면 어때? 예? 그죠? 네 가지 나오죠? 무슨 말? 거짓말, 망어. 또 뭐가 있어? 기어, 꾸민 말, 양설, 이간질하는 말, 악구, 막말하는 거. 몸에도 있잖아. 살생, 투도, 사음. 그죠? 생각에도 뭐예요? 탐, 진, 치. 이게 십악참회잖아. 누가 만드는 거예요? 내가. 아셨죠? 업이라는 죄가 없는데 행위에 따라서 이게 나쁜 업이냐 좋은 업이냐. 이해되십니까? 네. 업을 인도말로 뭐라 하냐? 까르마. 뭐라고? 까르마. 영어로 말하면은 do야, do. Do. 영어로 do. 한다 그런 말이지. 행동. 이게 이제 했느냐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do가 바뀌죠. 그래 안 그래요? 과거인 경우도 있고 현재인 경우도 미래인 경우도 있고. 업은 그러니까 영어로 말하면 do 같은 말이다. 그죠? 이해되십니까? 번역하면 이제 행위하다, 만들다, 그죠? 조작, 힘, 운동, 행동, 작용 그런 말이지. 그래서 동진주는 그죠? 청정한 천진난만한 모습인데, 자, 144쪽 보십니다. 예. 업에 대해서 그죠? 따라 업인 업과 선인 선과 악인 악과 이해되시죠? 자작자수, 그죠? 업이라는 것은 하는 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을 뭐라 하냐면은 다른 말로는 업론자 그럽니다. 업. 사람은 행동한 대로 간다. 생각한 대로 가고 말한 대로 가고 말이 시가 된다 그러죠. 말이 시가 된다 그러죠. 말시, 예? 행동, 생각, 신구의 삼업이지, 그죠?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업에 따라서 업을 통해서 인, 그 씨앗을 심으면은 그 업에 따라서 과, 이게 인과응보가 되는 거예요. Understand? 업 자체는 문제가 없는데 내가 행하는 바에 따라서 상대방이 또는 사회가 어떻습니까? 나쁘게 받아들이기도 하고 좋게 받아들이기도 하고. 공인들이 말을 함부로 이렇게 사적인 농담에도 해야 할 자리 안 해야 할 자리 처 비처지가 있는 거야. 그게.
바꿔 말하면. 그래서 이런 단계에서는 이제 보살에 들어가면은, 그죠? 동진주에서의 보살은 삼업이 청정한 경지를 갖추기 때문에 보리심을 성취할 수가 있다. 내가 욕은 뭐냐? 욕구, 원하는 거, 해, 지혜, 계업, 세계의 성과에 대해서 업상을 이해하는 보살 덕목은 완성돼. 이게 그 사람은 어떻습니까? 하는 것마다, 생각하는 것마다, 말하는 것마다 진리가 돼버리겠다. 그죠? 왜냐하면은 사심이 없고 나쁜 생각, 나쁜 말이 없으니까. 멋있다, 그죠? 닮아가야 돼. 쉽게 말하면 여러분 손자가, 3살 먹은 손자가 뺨 때려봐. 고소 고발해? 해요, 안 해요? 뭐라고 그래? 아, 이거 귀여운 거 그러겠지. 근데 어른이 뺨 때리면 벌금 250만 원 나온다니까. 멱살 잡으면 얼마 나올까? 할아버지 수염 잡으면 갑자기 자꾸 흔들면 영감님 그러면은 벌금 250만 원 나온다니까. 우리나라 법으로 현재. 근데 꼬맹이 잡으면은 귀엽다 그러지, 그지? 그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그렇게 천진하게 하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자, 이성적인 이미 지혜가 갖춘 사람이니까 잘못된 행동을 할까 안 할까? 안 하겠다, 그죠? 말도 안 하겠다, 그죠? 좋은 말 항상 이치에 맞는, 아까 말씀드린 말을 해야 할 때, 안 해야 할 때, 나서야 할 때, 안 나서야 알아버리니까 욕먹을 일이 있겠다, 없겠다? 오히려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좋겠다, 그죠? 아홉 번째, 법왕자주. 뭐라고요? 중생과 여래의 일을 다 아는 마음. 법왕자란 말은, 자, 왕이 있으면은 왕 계승순위, 왕자, 태자 그잖아, 그죠? 바로 그런 단계에 올라갔다 그런 말입니다. 부처님이 되기 위한, 부처님을 법왕했을 때, 법왕이 되기 위한 전 단계, 이미 자격 갖췄으니까 왕자의 자리에 머물러 있다. 이게 법왕자주. 그죠? 자, 그런 단계에서는, 그죠? 법왕이 행할 바라는 왕자의 마음자리인데 중생이 10가지를 잘 알죠. 그죠? 법왕의 아들인 왕자가 법왕의 법행을 모든 것을 관통하고 있는 것처럼 보살도 보살이 행해야 할 법행을, 진리의 행을 다 관통하고 있다. 그죠? 자, 중생의 수생, 수생은 내가 어디에 태어날 건가? 여러분 미래에 내가 어디에 태어날까 아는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 역사상에 몇 사람이 있어. 누구냐면은 신라의 불국사를 창건하고 토함산 석굴암을 조성한 김대성, 그 일화가 있어요. 일화가. 한번 태어났는데 영천 쪽에 나무꾼 집안에, 그것도 늙은 부부가 당시 40도 늙어버렸거든요. 어? 태어난 거야. 애도 태어난 거야. 애동 늦둥이 태어난 거야. 어? 그래서 막 귀가 생각했는데 태어났다 보니까 얼마 크지도 않은 애가 몇 살 먹지도 않, 뭡니까? 2살밖에 안 먹었는데 너무 가난한데 전생에 죽기 전에 공을 쌓았는가 봐. 그래서 뭔가 좀 원을 세웠던가 봐. 정치를 하든지 아니면 나 다스든지. 그래가지고는 여기 태어나가지고는 집안 꼬리꼬리 아니야.
김두성 입장에서, 내 말이 아니라 김두성 입장에서. 그래가지고는 갑자기 밥을 안 받아 먹어버려. 응? 그러고는 죽어붙다. 응? 그 집의 두 부부는 뭡니까? 늦둥인데 얼마나 아주 애지중지하고 막 금이야 옥이야 했는데 이걸 뭐라고 하냐? 금지옥엽 그러잖아. 어? 죽어버리면 시름이 얼마나 깊어질까? 어? 다시 태어났어. 보니까 서라벌에 귀족의 아들 태어난 거야. 어? 당시 요즘 말하면 장관급 아들로. 응? 그래가지고는 이제 자기가 공부를 해가지고 과거 합격해가지고 과거, 당시 과거는 없겠지만 관직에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이제 토함산으로 사냥을 가. 뭐 이런 말 하면 눈이 초롱초롱해져 그냥. <laughs> 눈이 바짝바짝 빛난다 그죠? 이유가 뭘까? <laughs> 그래가지고 가다가 이제 했습니까? 네. 당연히 그쪽에 곰이 많았는가 봐. 응? 곰 한 마리가 탁 나타나더만은 말을 해버려. 야, 너희 나 죽이려고 그러냐? 나하고 전생에 원수였냐? 그러고 곰이 물어봐. 쳐다보니까 곰이 원하는 게 없지? 그러면 사냥하지 마. 대신 여기다가 부처님 모셔. 그래서 이제 하게 된 게 거기 토함산의 석굴암 불국사. 그러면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왠지 모르게 안 가봤는데 과거에 태어났던 동네가 보여. 전생의 부모가 보여. 어? 그래서 자꾸 아른거려. 이게 막 한 번이 아니고 자주 그래. 그래서 찾아가 봐. 물어물어 가보니까 그 초막이 지금 노부부 살고 있는 거야. 들어보니까 그때 나이가 더 많았겠다는 거지. 장수했던가 봐. 응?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애기가 죽었다. 맞다. 전생의 부모를 위해서 석굴암. 현생의 부모를 위해서 불국사. 그 말 하잖아. 그죠? 그게 나온 게 헛방이 아니고, 어? 이렇게는 뭡니까? 수생. 태어날 걸 안 사람들이야. 이게 부처님 말씀 수행 깊게 해서 마음 깨달으면은, 응? 죽을 때도 앉아서 죽기도 하고 서서 죽기도 하고 또 다음 생에 스님은 지옥 간다 했잖아. 그죠? 내가 미리 예언하지. 지옥에 뭐라고 한다 했어? 중생 구제하러. 같이 가자고. 혼자 가면 심심하니까. 알았죠?